네, 안녕하세요. 꽁병지티비 꽁대장 김병지입니다. 꽁병지TV에서 사람을 뽑는답니다.
<laughs> 네, 저희가 드디어 사람을 뽑습니다. 저희가 꽁병지 TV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출범하는 야구 채널 꽁베이스볼 채널에도 함께 일해주실 영상 PD 두 분.
월급이 얼마나 깎이는 거야? <laughs> 아니 얼마나 깎인다.
<laughs> 아, 여러분 아닙니다.
아니 사람 수량도 깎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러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여러분, 네.
아, 나.
또 김태호 PD나 이런 지금 놀고 있는 분 지금 또 지원하는 거 아니지?
아, <laughs> 김태호 PD가요?
아니, 저 나영석 PD 요즘 쉬고 있지 않아?
아, 그런 PD를 꿈꾸시는 젊은 인재들을 저희가 뽑습니다.
들어와, 들어와.
네, 마음껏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자세한 지원 방법과 어떻게 지원하는지에 대한 설명은 저희 유튜브 채널 꽁병지티비 커뮤니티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거기에 올라온 모집 공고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러 이제 그 화면들을 이렇게 영상들을 보고 짜깁기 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끼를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해.
네. 네. 아, 자신만의 끼를 가지고 있는 사람.
유튜브 채널의 특성상 그런 거예요.
네.
자신의 끼가 어필할 때 제일 멋진 거지. 기본적으로 뭐 다큐멘터리라든지 공중파라든지 이거는 좀 먹히지가 않더라고.
네. 아, 들으셨던 대로 저희는 뭐 출신 학교, 성별, 나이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자신의 끼를 가지고 계시고 자신의 실력을 가지고 계신 모든 분들의 능력자분들의 지원을 기다리겠습니다. 현범아, 새로운 분들 오시면은 잘해줄 거지?
아이 그럼. 근데 한 가지 명심해야 될 거는 병정님이 운동하실 때처럼 다루질 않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laughs> 아니, 운동할 때 어떻게 다루셨길래?
어?
어떻게 다루셨길래?
아니 뭐 머리 박고 빠따 때리고 이런 거 안 하니까 예, 편하게 오셔도
<laughs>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제발.
아니 근데 일할 때는 원래 스파르타식이 먹혀.
됩니다.
근데 나는 지금까지 선생활하면서 경기장 안에서 훈련할 때는 야단 쳐봐도 바깥에 사생활적으로 내가 야단 쳐본 적은 거의 없어, 진짜로.
<laughs> 잠시만. 네. 아,
지금 이게 사생활이니까 형번을 가만 놔주지 경기에서는 얘 죽었어.
예. <laughs>
저희 꽁병지 TV에는 욕설과 구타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시고 <laughs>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셔도 됩니다.
네.
아, 왠지 아무도 지원 안 할 것 같아. 이상한 얘기 해가지고.
일단은 첫째, 축구를 잘 배울 수가 있어요. 뭐 수비를 배우고 싶다, 공격을 배우고 싶고, 뭐 프리킥을 잘 차고 싶다, 골키퍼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오. 네. 네.
레슨비 비싼데 공짜로 해줄게요. <laughs>
<laughs> 그러면서 공짜로 쓰실 건 아니죠?
아니 그건 아니지.
<laughs> 아, 뿐만 아니라 야구도 배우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박명환 선수를 주축으로 만들어갈 야구 채널에도 채용이 되고 그쪽 업무도 같이 하실 거니까요. 여러 스포츠에 난 스포츠 업계에 내 이름 석자 남기고 싶다, 이런 패기 있는 분들의 지원을 많이 기다리겠습니다.
정직원이야, 계약직이야?
아, 계약 형태는 풀타임과 파트타임이 있는데요. 파트타임은 최소 주 1회 출근, 그리고 나머지 일수는 가택근무 같은 걸로 하실 수 있는 분을 뽑고요. 풀타임이냐 파트타임이냐를 오시고 이제 협의를 통해서 결정하시게 될 텐데, 그에 따라서 근무 연봉이라든지 보수에 대해서도 같이 협의를 하시게 될 거예요.
야, 진짜 좋다.
너보단 그래도 좋은 거 아니야. 너는 입사 첫날 만에 가불 100만 원 받아가지고 여행 갔잖아.
그렇죠.
<laughs> 근데 돌아와서 첫 게임 만에 또 부상당했고 또 3주간 또 뭐 독일도 아마 재활치료 가야 될지도 몰라요.
<laughs> 사실 풀타임 형태로 가는 게 저희가 바라는 거긴 한데 또 많은 능력자분들께서 원래 직업을 가지고 계시고 남는 시간을 활용해서 이런 유튜브라든지 자신의 끼를 감추시지 못하는 그런 분들을 또 땡겨오기 위해서 이렇게 정했습니다.
네.
아마 6개월 뒤면 이렇게 될 거예요. 지금 하시는 일이 이만큼, 우리 꽁병지TV 요만큼이면 6개월 뒤면 쫙 돼가지고 이렇게 되실 거예요.
아, 그게 저희한테도 베스트죠.
그렇지. 그렇게 되면 이제 퍼스트 잡 이게 되는 거지.
네. 아, 네네.
네.
근데 듣고 보니까 뭐 거의 형님도 투잡이고 거의 투잡, 뭐 거의 다 저희가 투잡을 하고 있었네.
저는 여기 올인입니다. <laughs>
사람을 만들기보다 좀 추억을 많이 가지실 분들 좀 찾으니까
네.
네.
열정적으로 좀 많이 좀 지원해 주십시오.
네, 여러분 많은 지원 기다릴게요. 감사합니다.